마야 안젤루 마이어 앤절루가 가슴에 품고 있었던 명언들을 들어보겠습니다. 첫 번째, 당신이 더 잘할 줄 알게 되면 더 잘해야 한다. 두 번째, 할 수 없다고 말하는 사람을 믿지 마라. 그들은 자기 한계를 네게 강요하고 있을 뿐이다. 세 번째, 우리는 올라갈수록 더 넓은 시야를 가지게 된다. 네 번째, 당신이 무언가를 좋아하지 않는다면 그것을 바꾸십시오. 바꿀 수 없다면 당신의 태도를 바꾸십시오. 다섯 번째, 모든 위대한 업적은 한때 불가능해 보였던 것들이다. 여섯 번째, 용기는 모든 미덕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다. 왜냐하면 용기가 없다면 다른 미덕들을 일관되게 유지할 수 없기 때문이다. 일곱 번째, 나를 짓밟아도 나는 다시 일어설 것이다. 여덟 번째, 인생에서 후회할 일이 있다면 충분히 도전하지 않은 것이다. 아홉 번째, 어떤 것도 대단히 쉬웠던 적은 없었다. 하지만 그것이 내가 시도하지 않은 이유가 된 적도 없다. 열 번째, 꿈을 포기하지 마라. 꿈을 이루는 사람들은 그저 꿈꾸는 사람들이 아니다. 그들은 행동하는 사람들이다. 감사합니다.